이천이십육 년 중국이 선보이는 플래그십 럭셔리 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선 새로운 이동 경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래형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탑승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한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이 버스는 중국 자동차 산업의 기술력과 비전을 한눈에 보여주는 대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프리미엄 버스 브랜드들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가운데 중국의 플래그십 럭셔리 버스는 그 어떤 모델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존재감을 과시하며 글로벌 무대에 자신 있게 등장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곡선과 직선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panoramic glass가 적용되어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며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는 낮과 밤 모두 독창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주행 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연비 효율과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통적인 대형 버스의 무겁고 둔한 이미지를 탈피하고 마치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세련된 실루엣을 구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 버스가 왜 플래그십이라 불리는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탑승객을 위한 초고급 가죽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이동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시트마다 독립형 reclining 기능은 물론 개인 맞춤 조명과 통풍, 온열 시스템이 적용되어 일 등석 수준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또한 고급 우드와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는 마치 호텔 라운지나 프라이빗 제트기 내부를 연상케 합니다. 중국의 기술력은 단순히 외형적인 화려함에 머물지 않고 탑승객의 경험을 중심에 두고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엔터테인먼트와 connectivity 부분에서도 최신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각 좌석에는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스트리밍 서비스와 연결되며 고성능 사운드 시스템은 탑승객에게 극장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초고속 파이브지 네트워크가 적용되어 이동 중에도 끊김없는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며 스마트폰과 태블릿은 물론 개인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 비서 기능은 온도 조절, 조명 제어, 목적지 안내까지 지원해 미래형 스마트버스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이 럭셔리 버스는 기존 대형 차량과 차별화를 이룹니다. 친환경 전기 powertrain을 채택해 배출가스를 줄이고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첨단 회생제동 시스템과 지능형 에너지 관리 기능은 효율적인 전력 사용을 가능하게 하며 실제 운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술이 일부 적용되어 교통 상황을 분석하고 안전주행을 지원하는 기능도 마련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미래 대중교통의 패러다임 전환을 보여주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 장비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첨단 센서와 레이더, 카메라를 기반으로 한 삼백육십 도 모니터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긴급 제동 시스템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으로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버스라는 대형 교통수단의 특성을 고려해 충돌 방지 기술과 안정적인 차체 제어 시스템이 한층 강화되어 도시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믿음을 줍니다.
이 버스가 가진 또 다른 강점은 다양성과 확장성입니다. 고급 투어버스, 브이아이피 셔틀, 기업용 전세 버스 등 다양한 맞춤형 옵션으로 제작이 가능하며 내부 레이아웃도 고객의 요구에 따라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개인 프라이빗 공간부터 그룹 미팅 공간까지 단순한 이동을 넘어선 새로운 생활 업무 플랫폼으로 진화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 중국 플래그십 럭셔리 버스는 세계 시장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중국이 더 이상 기술 추격자가 아닌 혁신과 럭셔리를 선도하는 주역으로 자리 잡았다 라는 선언입니다. 뛰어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프리미엄 경험까지 갖춘 이 모델은 단순히 중국 내수 시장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럭셔리 버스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래 대중교통의 방향을 고민하는 이들에게 이 버스는 하나의 해답이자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주는 상징적인 존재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제 이동은 단순한 A에서 B로의 이동이 아니라 그 과정 자체가 특별한 경험이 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중국 플래그십 럭셔리 버스는 그 변화의 중심에서 새로운 장을 열고 있으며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주목할 만합니다.